안녕하세요. 전기전자 계측기 판매 및 측정 솔루션 전문업체 제이스 기술부의 오종호 부장입니다. 이번 세미나에서는 안테나, 필터 등과 같은 RF소자의 특성을 측정하는 기본 장비인 네트워크 분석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RF분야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RF를 측정해야 하는 분이나 신입사원분에게 꼭 필요한 내용을 위주로 알려드립니다. 네트워크 분석기는 대표적으로 삽입손실, 전송손실과 같은 S-parameter, 정재파비라고 불리우는 VSWR, 그리고 회로의 임피던스를 볼 수 있는 스미스 차트 등과 같이 다양한 RF 항목을 측정할 수 있는 계측기입니다. 본 세미나에서는 업계 표준인 키사이트 제품을 활용하여 네트워크 분석기로 측정할 수 있는 다양한 측정 항목과 그 측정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립니다. 네트워크 분석기를 잘 모르시는 분도 사용하실 수 있도록 기초적인 내용부터 실제 사용법까지 알려드립니다. 더불어 계측기 사용 시 주의사항이나 설치 환경에 대한 내용 및 네트워크 분석기의 주요 액세서리인 calibration kit의 종류 및 사용법과 RF 케이블도 함께 소개해 드리고자 하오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